진출하면서 의료선 양방으로 돌리기 뭐 이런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동족전이 재미가 없다는 평가를 많이 받게 되는 건가요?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잘 모르겠네요. 자, 대기 다섯 기, 오! 일곱 기. 너무 많이 잡히는데요 이거? 어, 너무 많이 잡히는데? 끝났는데요 이거? 열네 기? 열여섯 기? 염차를 봤는데 의료선 드랍은 완전히 배제를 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염차를 보면 원래 dropship, dropship이래. 의료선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정면으로 오겠지라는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뭐야? 분열기 쏘면서 뒤로 빠집니다. 분열기 첫 방은 지금 대박을 못 냈고 두 번째 거도 나쁘지. 아이고 다 피했어요. 괜찮은데요 싸움. 테란 잘 싸우고 있는데 문제는 또 분열기가 계속 찍히기 때문에 이 와중에도 산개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오, 정중앙이 잘 들어갔고요. 수호방패 보호막 충요소로 거신이 오래 버텼고 바이킹 결과적으로 거신을 다 잡지 못합니다. 아, 말하자마자 잡히긴 했지만 토스는 사 베이스 찍어놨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탐사정으로 취소시키려고 하면은 일꾼 한 일곱 개는 나와야 돼요 최소. 취소하고 바로 진화장을 지을 수도 있는데 이 저 뭐야 저 광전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진화장은 지어봤자 금방 파괴당할 거예요. 그냥 계속 돌려서. 오, 짓네. 일꾼이 왜 빠졌죠? 계속 때렸어야 되는데 이걸 놓쳤나 봅니다. 취소하고 또 본진 가스통까지 짓는 게 또 정석이에요. 본진까지 올라가서 가스러시까지. 환상불사 정찰. 기계입니다. 기계예요. 물론 하나 더 걸리긴 했지만 반응 다 해주고 있어요. 요거 요거 저그 유저분들은 새겨 들으세요. 번식지 완성되면은 감시군주 만들어서 정찰. 그리고 감시군주로 끊임없이 정찰을 하세요. 저것만 해도 안 당할 거 많습니다. 요걸로는 조금 힘들고 적당히 찔러주면서 뒤로 빠집니까? 오, 도생산.
힘을 좀 실는데 결과적으로 막히면은 지금 조합이 하나도 안 돼 있고 폭풍 연구도 안 하고 있죠. 불멸자도 안 찍고 있어가지고 정지영 수험을 지금 또 오는데요. 아, 너무 멀리 했어. <laughs> 아, 저... 화끈하게는 하는데 약간 이게 뭐 무슨 느낌이냐면은 약간 진라면 매운맛? 그 느낌이야. 최소 신라면 정도는 가줘야 돼요. 안타깝게도 레이너는 매운맛을 잘 먹습니다. 조금 더 화끈하게 가줘야 됩니다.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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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잠깐만, 맹독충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 와, 그래도 몸으로 틀어막았다. 아니 근데 공이업 돼 있어가지고 한 마리만 터져도 여섯 개. 잠깐만! 공이업이야 이거. 아! 공이업이라고 이거. 공이업이야. 한 마리만 있어도 다 죽어. 아! 실수했죠 저거는. 계속 놔뒀으면 됐는데 홀드. 죠. 자, 뒤로 빠지면서 앞마당 병력들 기다리고 있고요. 수호방패 싸우러 가나요? 거신 두 개 더 합류되려고 합니다. 수호방패 너무 좋아요. 지금 투수호방패 보세요. 미쳤어 저거. 투수호방패 미쳤어. 거의 뭐 롤 히오스 할 때 궁이 그냥 제대로 들어간 느낌이야. 저글링 살짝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퀴 끌어들이고 먼저 좋은 자리 잡겠다라는 거죠. 아, 일단 세랄 아직 방업은 안 됐거든요. 오히려 람보가 업그레이드 방업이 돼가지고 업그레이드는 람보가 더 좋습니다. 담즙. 어, 땅굴 발톱 연구가 마무리가 돼가지고 일단 파고들면서 잡고요. 일벌레까지 동반. 괴멸충 좀 잡아주고요. 좀 아쉬운 게 람보 선수는 괴멸충 점사를 하는 게 좀 좋았을 것 같은데요. 일벌레 많이 잡혔어요. 람보 공이업 되기 전에 들어와가지고 공방일업 대 공방일업 싸움인데 람보가 그래도 어 아슬아슬하게 막아줬습니다. 이러면 람보 괜찮아요. 왜냐면은 땅굴 발톱 잠복 바퀴로 견제를 할 수 있고 람보는 공이업이 됐거든요. 만약에 세랄이 감시군주를 가져갔다 그러면은 람보가 못 막았을 겁니다. 하지만 감시군주까지 세랄이 생각하지 않았었고 람보가 막았죠. 이제 람보의 턴이에요. 어, 람보. 아, 이거 지금 세랄은 괴멸충도 없고요. 업그레이드도 밀립니다. 아무리 세랄이라도 막아내기 정말 힘들 것 같거든요.
세랄 수혈 넣어주면서 그래도 미친듯이 수비해주고 있지만 과연 괴멸충 점사 여왕까지 다 동반해서 세랄 막아내려고 하는데, 야, 세랄도 진짜 잘 버티긴 해요. 하지만 이제 여왕이 다 잡히기 때문에 펌핑도 안 되고 여왕 때문에 이제 수혈도 여왕이 잡혀서 이제 수혈도 없단 말이죠. 어, 체력 없는 바퀴 괴멸충 만들고요. 야, 여전히 람보가 유리합니다. 여전히 람보가 유리한데 이거를 이렇게 막아내네요. 지금 세랄이 공이업을 눌러놨으면은 그나마 좀 가능성이 있을 텐데 생산창을 지금 제가 옵저버 보여주는 대로만 봐야 돼가지고 궁금한 게 한... 자, 스캐너 탐색 안 따가워요. 오, 본진 폭탄들아 반응 빨라가지고 오래전 점사 잘했고요. 병력 소환도 합니다. 근데 병력 소환량이 좀 적었거든요. 병력 분배 잘했고 이거 결국에 막아내는 것 같습니다. 잘 막았어요. 양쪽으로 치기. 파수기 점사. 쇼타임 너무 단단하게 잘하고 있고요. 옆전멸로 오른손 점사하고요. 폭풍. 아, 난리 날 수 있어. 일꾼도 잡고 뺐고 지금 병력도 손해가 큽니다. 대장간 미사일 맞췄습니다. 분열기 피해주고요. 고위기사도 있거든요. 폭풍. 어, 폭풍 잘 썼어요. 집정관 만들어주고요. 집정관을 어, 폭풍 오지마 폭풍. 그래서 집정관 합체. 분열기도 있거든요. 근데 이엠피를 너무나 잘 뿌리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분열기. 어, 이엠피가 너무 잘 들어가서 프로토스 병력 때문에 많이 손해봤지만 분열기로 일단은 오지마 분열기, 오지마 분열기 이득 봅니다. 아니면은 힘들어지는데요. 그 전에 아, 멀티 못 날리는 게 너무 아쉽고요. 요거는 별로 이제 고위기사 거신 정리하고 이엠피도 잘 쐈습니다. 하지만 테란 병력 때 앞마당이 좀 많았기 때문에 아, 분열기 분열기 어, 어, 위험합니다. 저글링 달려들고요. 그래도 이 사도가 빨리 오긴 왔는데 뒤로 갈 수 있나? 아, 뒤로 못 갔어요. 인공제어소 때려야죠. 인공제어소 솔트오브. 마나는 지금 인공제어소에다가 시간 증폭을 써줘야 되는데 저거 완료돼 있는 거는 솔직히 좀 힘들지 않을까요? 설마 되나? 설마 완료되나? 완료되면은 그나마 어, 완료됐다. 근데 깨지면은 지금 바로 건설해야 돼요. 왜냐면은 사도를 못 뽑고 광전사밖에 못 짓거든요. 광전사 빨리 인공제어소 지어야죠. 마나. 아, 지금 앞마당에 에너지도 없어가지고요. 전략소환 쓰는 바람에 충전소 과충전도 못쓰고 여기서 끝날 것 같네요. 이제 썼습니다. 어? 저, 어 뭐야? 이것이 충전소 광충전인가? 이것이 충전소 과충전인가? 저 두 유닛 두 개가 살아남았는데. 아니 <laughs> 이게 다 우와, 야, 이거 이게 막히나요? 이게 막힙니까? 이게 막힙니까? 이게 막힙니까? 막히네요. 야, 분명히 감싸고 하길래 이제 끝날 줄 알았는데 아직 모르나요? 어, 잠깐만, 또 아직 몰라? 설마? 어우, 알겠죠? 이거 많은 거 맞죠? 이건 아는 거 맞지 않나? 이건 아는, 알잖아. 이거 막은 거 아니야? 막았지? 막은, 막은 거라 해줘. 끝나, 끝나. 아, 인공제어소 완성. 파수기 찍으면 되겠죠. 이런 파수기 사도 찍네요. 파수기 역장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제는 솔터브 좀 아쉽네요. 이거는 솔직히 뚫을, 뚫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저글링이 감싸는 판단이 맞지 않았나요? 본진 올라갔으면은 그쪽에는 보호막 충전소가 없을 거기 때문에 더 피해를 줬겠지만 결과론적인 거죠, 그거는. 아까 안 감싸고 저글링이 본진 올라가서 피해준 다음에 후속이랑 다시 한번 앞마당 가서 싸먹기 뭐 그렇게 했으면 더 깔끔했을 수도 있는데, 보통 거기서 감싸는 판단을 거의 열 번 중에 뭐 아홉 번 하죠. 백 번 중에 구십구 번 할 거예요. 이렇게 불멸자 비싸기도 하고. 어이구, 일꾼도 일단 일곱 개 잡고, 어이구, 또 살렸어요. 밤까마귀는 없고, 아, 이거 이 타이밍 먼저 배를 불리고 이 타이밍만 넘겼으면 이제 유리해질 수가 있는 프로토스. 그 타이밍을 가만히 놔두지 않은 채 클렘 선수가 이득을 많이 보고 일꾼 열여덟 개나 잡혔습니다. 바퀴 괴멸충 업그레이드 그 이동속도 연구가 됐기 때문에 저글링 좀 섞어주고, 바퀴 괴멸충 공업이 아니라 저글링 공업인 게 좀 많이 아쉬워요, 솔직히. 막기는 막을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와, <laughs> 진짜 전멸 미친듯이 한다. 진짜 이 젊음의 패기다. 이사이가 이거 보면서 아, 나도 저럴 때가 있었죠 형, 이럴 것 같은데요. <laughs> 패기로 한다, 패기로.
지금 바퀴가 쌓여서 바퀴 공업이었으면 훨씬 더 지금 막기 수월해서. 어 잠깐만, 못 막나 이거? 업그레이드 했는데 저글링이다 보니까 이거 너무 아쉬운데? 설마. 어 앞전멸? 와, 못 막았나요? 못 막았는데요. 못 막았어. 와, 대박이다, 대박. 전차 모두 이동현의 올인 건설로봇까지 이제는 왔거든요. 아니 전차는 거신 잘 때려야 되는데 이번에는 불사조가 전차를 다 들었어요. 아, 전차 전차 또 들어주고요. 그래도 나머지 병력들 다 잡나요? 다 잡나요? 이동현 밀어내나요? 이제는 충전소 가충전이 없죠. 그래도 뒤에 충전소. 야, 이거 박빙인데요, 박빙. 하지만 전차를 들어주면은 불곰이 얼마 없는 해, 해병이거든요. 그래도 물량 물량. 아, 충전소 가충전소 다시 들어갔고요. 하지만 불매자 잡혔습니다. 바이킹도 왔고요. 탐사까지 동반하면서 막아내려고 하네. 전차 지금 체력이 얼마 없는데 점사. 아, 불매자 거신 다 잡히면서 지지. 어, 공이업 다크. 순식간에 행성요새 날아갔고요. 이쪽 병력도 이제 거신은 잡아줬는데 반응 정말 빨리 해야 됩니다. 지금 유령도 하나 없어가지고 암흑기사 빨리 놓이긴 힘들거든요. 한 번이라도 썰리면 안 돼 진짜. 오, 뒤쪽으로 오는 거. 아, 끝났네요. 지지.